안녕하세요. 다트티비 상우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이 이 다트를 입문을 하시거나 뭐 다트를 계속 지속적으로 하시다 보면 중간중간 어쩔 수 없이 이 다트 용품을 구매를 할 수밖에 없게 되잖아요. 샤프트나 플라이트, 팁, 아니면은 뭐 다트 지갑이라든지 뭐 이런 소모품들을 많이 구매를 하게 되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이 대표적으로 구매를 하는 사이트가 몇 군데가 있죠. 제가 이 다트를 십 년 동안 해오면서 여러 가지들을 많이 구매를 해서 이렇게 많이 사용도 해봤는데, 제가 이 소모품에 너무 많은 돈을 쓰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이 다트에 관련한 이 용품들을 조금이나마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구매를 하는 곳은 이 국내에서 구매를 하는 게 아니라요, 이 해외에서 직구를 하게 되는 건데요. 보통 생각하시는 게 해외에서 직구를 하게 되면 우리나라에서 사는 것과 거의 가격 차이가 많이 없지 않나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좀 저렴합니다. 일단 해외에서 결제를 해서 배송을 받는 거기 때문에 조금의 준비물이 조금 필요한데, 이 사이트를 일단 들어가려면 이렇게 네, 맥북까지는 필요 없어도 어, 요즘 시대에 뭐 휴대폰으로 다 되지 않나요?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사이트가 뭐 휴대폰으로도 접속은 됩니다. 근데 모바일 버전으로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서 이 화면을 되게 당겼다가 이렇게 클릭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해야 돼서 조금은 불편해요. 그래서 화면이 좀 큰 이런 노트북이라든지 아니면은 컴퓨터를 이용을 해서 로그인을 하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해외에서 직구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쪽에다가 직접 결제를 해야 돼요. 그러려면은 우리가 필요한 건 뭐죠? 해외 결제가 되는 신용카드가 필요합니다. 비자나 아니면은 마스터카드, 해외 결제가 되는 이 신용카드가 필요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준비해야 될 게 해외에서 이렇게 직구로 배송을 받는 거잖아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집으로 이렇게 배송을 받고 있는데 영문 주소가 필요합니다. 그 영문 주소 같은 경우는 제가 이따가 여기 사이트에 들어가서 이렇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때 어디에 들어가서 어떻게 영문 주소로 바꿔서 어떻게 집어넣어야 하는지 그거는 제가 이따가 제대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있는 컴퓨터를 보면서 이렇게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쪽에서 이렇게 작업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잠깐만 끊었다가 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기 이제 주소창에다가 DartsCorner co 점 uk 이렇게 치면 이렇게 사이트 주소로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지금 일단은 여기 있는 사이트는 영국에 있는 사이트입니다. 자, 여기 보면 홈이라고 되어 있고 여기에 로그인 있죠. 로그인에 들어가시면, 자, 여기 보면은 어, 이메일이랑 패스워드를 이렇게 쓸 수 있는 로그인 화면이 있고 Create Account라고 이렇게 써 있죠. 그래서 회원가입을 하기 위해서 이거를 누르시면 이제 여, 남자인지 여자인지 뭐 선택을 하시고요. 저는 이제 남자니까 남자로 선택할게요. 그 다음에 First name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이름을 쓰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김상우가 이름이기 때문에 상우로 쓰고요. 그 다음에 last name은 킴. 이메일은 여기다가 이미 가입을 해 놓은 게 있어서 제 거 아이디가 이제 기본으로 뜨는데, 예를 들어서 다트티비 상우 지메일 점 컴, 이게 이제 이게 아이디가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 보면은 빨간색으로 별표 있는 게 보일 겁니다. 이것만 필수로 적어주면 돼요. 이 뭐 회사 이름을 적거나 이것까지는 우리가 지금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Your address라고 해가지고 여기에 보면은 이게 실제로 내가 배송을 받을 주소를 여기에다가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그럼 당연히 여기에다가 영문으로 해서 입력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그냥 네이버에 가셔서 영문 주소 변환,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배송을 받으실 이 주소를 여기다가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여기 쌍용동 뭐 일공일사 번지 뭐 이렇게 치면요, 이거는 구주소로 제가 집어넣었거든요. 구주소로 집어넣었는데도 여기 보면은 도로명으로 해서 이렇게 나와요. 영문 주소도 나옵니다. 우편번호도 나오고요. 이거를 요 사이트 여기에다가 붙여넣기 해주시면 돼요. 복사해서 붙여넣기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Address line 투, 뭐 아파트시면은 여기다가 뭐 천이 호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적는다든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밑에 있는 건 필수는 아니니까 뭐 요 위에다 다 적으셔도 상관없고, 어쨌든 여기 별표 표시되어 있는 것만 꽉꽉 채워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시티 같은 경우는 천안시 서북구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또 집어넣고요. 여기는 post zip code라고 되어 있는 거는 여기 보면은 우편번호가 있어요. 우편번호를 갖다 집어넣으면 됩니다. 삼일일오오죠. 여기는 그냥 제가 직접 쓸게요. 삼일일오오. 어, country랑 state, 요거는 어, 도를 써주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충청남도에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붙여넣어주면 되죠. 그리고 country는 우리는 대한민국에 살고 있으니까 Korea Republic of. 자, 그러면 주소까지는 다 썼어요. 그럼 여기 이제 telephone number가 있는데 여러분들 휴대폰 번호 여기다가 적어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일이삼사 오육칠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다 패스워드를 적어주시는데 패스워드는 여러분들 개인정보니까요. 여러분들이 알아서 써주시면 돼요. 여기 밑에 보면은 요 옆에 있는 숫자를 집어넣으면 돼요. 구구이일 Continue를 누르면요. 자, account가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Continue를 누르고요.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까지는 절반은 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쇼핑을 하면 돼요. 일단은 이 쇼핑을 하기 전에 좀 둘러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L 플라이트나 아니면 P 플라이트, A 플라이트나 이런 거 같이 성형된 플라이트 있죠. 콘도르 이런 것들도 포함이고요. 다 일본 제품이거든요. 이런 제품들은 여기에 없습니다. 있다 하더라도 가격이 비싸요. 자, 그럼 여기에서 뭘 사야 되냐? 접는 플라이트와 그에 상응하는 샤프트. 어, 일본 제품들보다 거의 이제 유럽에서 생산되고 있는 이 물건들이 여기에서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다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되고요. 여기는 steel tip 말고 soft tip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는 플라이트에 가서 보시면 플라이트에 있는 것들도 거의 다 접는 플라이트예요. 지금 여기 보면 L 스타일 것도 있긴 있죠. L 스타일도 판매를 하긴 하지만 이게 지금 육 점 이오 파운드인데 배송비까지 전부 포함해서 이렇게 하다 보면 오히려 이게 더 비쌉니다. L 플라이트라는 브랜드 자체가 일본 브랜드잖아요. 일본에서 생산을 하고 이게 영국으로 넘어갔다가 영국에서 한국으로 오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나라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이 국내 사이트에도 얼마든지 L 플라이트가 엄청 많이 있는데 그렇게 해서 사는 게 시간도 절약이 되고 가격도 오히려 더 저렴하다는 얘기죠. 다트코너에서 L 플라이트를 주문하시는 거는 조금 비효율적이다. 하지만 성형되어 있는 플라이트가 아니고 정말 저렴하게 이 접는 플라이트도 나쁘지 않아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플라이트가 지금 요거란 말이죠. 이거는 지금 가격이 얼마냐? 한 개만 구매를 하면은 일 파운드, 약 한 천사백 원, 천오백 원 정도? 지금 여기 보면은 이엑스브이에이티 뭐 이렇게 써 있는데 이 해외 구매는 저희가 세금을 안 냅니다. 한 개만 구매하면은 일 파운드, 열 개 이상씩 구매하면 한 개당 영 점 구 파운드씩 들어갑니다. 이 플라이트 이 한 세트 하나에 이천 원도 안 한다는 얘기예요. 보통 이 우리나라에서 이 접는 플라이트를 구매를 할 때 세일을 하더라도 이천오백 원? 뭐 이 정도 하거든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Flight 뿐만 아니라 다른 Flight들 같은 경우도 다 접는 Flight로 해서 많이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취향대로 고르시면 돼요. 이거는 더 싸네요. 열 개 이상 하면은 영 점 팔오 파운드예요. 이거는 이제 두께가 칠십오 마이크론이라서 이거는 더 저렴하네요. 그죠? 뭐 예를 들어서 요걸 한번 장바구니에 넣어 볼게요. 자, 여기 밑에 보면 여기에다가 수량을 입력을 할 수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열 개라고 이렇게 하고 Add to cart 이렇게 누르면은 장바구니 여기 들어가 보시면 요 Flight에 열 개 수량이 들어가서 총 팔 점 오 파운드의 가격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뭐 배럴을 하나 장바구니에 집어넣으면 이렇게 해서 총 오십팔 점 사육 파운드가 이렇게 가격이 나오죠. 이게 총 total 감-, 금액인데 총 total 금액만 결제가 되느냐? 그건 아닙니다. 배송비도 결제를 해야 돼요. 배송비를 어디서 보냐? 여기 보시면 shipping cost라고 해가지고 한국으로 배송을 해주는데 지금 삼 점 구오 파운드, 사 파운드면은 한 육천 원 정도 되는 거죠. 지금 이거는 이제 제가 간단하게 Flight랑 그리고 배럴 하나만 이렇게 해서 했기 때문에 작은 상자로 해가지고 배송을 해주는 거라서 배송비가 한 육천 원 정도만 되는데, 물건들이 더 많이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하면 이 아무래도 이제 무게가 많이 늘어나겠죠. 상자도 커질 거고, 그러면 이제 배송비가 조금씩은 더 붙습니다. 내가 담을 거를 다 담았다. 여기 있는 체크아웃을 누르시면 돼요. 회원가입할 때 그 주소가 여기에 이제 나오고요. 지금 여기 보면은 fast track 해가지고 클릭을 하게 되면 어, 배송이 어디쯤 오는지 위치 추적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예, 이거를 클릭을 하셔도 되고 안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에서 주문을 해서 배송을 받았을 때 한 이 주 정도 걸렸었어요. 오래 걸리신 분들은 뭐 한 달 넘게 이렇게 걸렸다라고 하신 분들도 계신데, 저 같은 경우는 한 이 주 정도 걸렸습니다. 아, 내가 좀 빨리 받고 싶어. 그러면은 디에이치엘 Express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이 디에이치엘 Express는 가격이 엄청 비싸요. 빨리 오기는 빨리 와요. 근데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사이트에서는 품절이라서 더 이상 못 구하는 배럴을 이 다트코너에서 구매를 할 수 있다면, 내가 빨리 받아서 구매를 해야겠다라고 하는 거면 이 디에이치엘을 사용하셔도 뭐 이거는 여러분들 자유니까요. 빨리 받고 싶으시면 예, 돈이 있으면 빨리 받을 수 있다는 거. 일단은 가장 저렴한 이 삼 점 구오 달러짜리 가장 저렴한 걸 선택을 하고 여기 있는 continue를 이제 누르면 됩니다.
결제를 뭘로 할 거냐? 그 해외 결제가 되는 신용카드를 가지고 결제를 할 거기 때문에 여기 위에 있는 Card Payment and PayPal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checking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기본으로 선택이 되어 있죠. 여기 discount coupon이라고 있는데 이 다트 코너에서 할인을 해주는 코드를 가끔 보내줍니다. 그래서 그 코드가 오면은 여기에다가 입력을 해주면 되고요. Continue를 눌러줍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배송을 어디로 받을 건지, 그리고 이 배송은 뭘로 배송이 되는지, 그리고 어떤 물건을 배송해주고 총 금액은 얼마인지 뭐 이렇게 해서 다 여기에 써 있죠. 확인이 전부 다 됐으면 예, confirm order 이렇게 쓰면 됩니다. 여기서 누르게 되면 여기에서 이제 뭘로 결제할 거냐, Pay with PayPal 그리고 비자 이런 것들이 쭉쭉쭉쭉 있는데 뭐 나는 한 번만 할 거야 이렇게 하는 거면 여기 있는 이 비자나 마스터카드 이런 것들을 그냥 선택해서 여기에서 카드 번호 쓰고 씨브이씨 번호 남기고 오케이 해서 결제하면 됩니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해외에서 구매를 하는 경우가 많고요. 조금 더 편하게 결제를 하기 위해서 저는 페이팔을 이용합니다. 자, 이렇게 페이팔 이렇게 넘어왔죠. 이 페이팔이라는 것을 혹시라도 처음 보신 분들이 계시면 네이버에다가 페이팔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여기에 페이팔 코리아라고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럼 여기 페이팔 코리아에 들어가시면 여기에서 회원가입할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을 누르면 페이팔로 구매하는 걸로 이렇게 해서 가능하거든요. 여기에서 본인 휴대폰 번호를 다음을 눌러서 이렇게 해서 회원가입을 하시면 돼요. 예, 회원가입을 한 다음에 로그인을 하게 되면 이렇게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내 신용카드를 여기에다가 등록을 해 놓을 수 있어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 할 때는 여기에서 아이디랑 비밀번호만 집어넣고 오케이만 누르면은 바로 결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용카드 번호를 일일이 집어넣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전자지갑이라고 있는 곳에 들어가면 여기 이제 제가 신용카드 여기에 등록해 놓은 거 있죠? 카드 연결이라고 하는 곳에 들어가서요. 보면은 여기에다가 카드 번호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드가 어떤 건지 비자인지 마스터카드인지 뭐 이런 등등등이 써 있죠. 여기에서 선택을 한 다음에 만료일이 언제고 그리고 보안코드 씨브이씨 코드죠. 그거를 입력을 해주고 카드 연결을 해주면은 여기에 이 등록이 됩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다트코너 있는 사이트에 와가지고 제가 이렇게 로그인을 해주면 제가 방금 등록했었던 이 카드로 여기 있는 육십이 점 사일 파운드를 결제를 할 거냐라고 해서 이제 계속을 눌러주시면 결제가 완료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이제 결제가 됐기 때문에 그쪽에서 배송이 시작이 되고 배송을 이제 저는 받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전부 다 끝이 나는 겁니다.
어, 일단은 제가 직접 구매하는 거를 이렇게 실제로 보여드리질 않아서 그 다음에 어떻게 나오는지 뭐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어, 아까 그 페이팔까지 결제를 하신 게 완료가 되면 저절로 여기에서 알아서 이 오더 메시지를 주고요. 그리고 그 메시지 준 거를 확인을 하고, 예, 그렇게 해서 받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제가 이 해외 사이트를 이용을 해서 이 다트 용품들을 조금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렸는데요. 제가 이제 플라이트나 배럴만 이렇게 해서 장바구니에다 넣고 이렇게 하는 거를 보여드렸는데, 그 물품 이외에 다른 물품들 같은 경우도 굉장히 저렴한 것들이 많아요. 한 가지를 좀 비교를 해드리자면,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Gary Anderson Code Barrel 같은 경우는 이게 우리나라에서 구매를 하게 되면 거의 이십만 원 초반에 구매를 해야 하는데, 이게 다트코너에서 구매를 하잖아요. 그러면 환율이랑 배송비까지 전부 포함한다 하더라도 아무리 비싸봤자 십오만 원 정도 밖에 안 나와요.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뭐 어떻게 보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일본 브랜드 같은 경우는 이 다트코너라든지 이런 곳에서 구매를 하면은 굉장히 비싸요. 차라리 우리나라에서 직접 구매를 하는 것이 더 저렴하고요. 우리나라에서 구할 수 없는 배럴들인데 일본 배럴이다 그러면 조금 비싸게 구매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어, 영국에서 만든 브랜드 윈마우나 헤로즈 아니면 유니콘 이런 배럴들 같은 경우는 이 다트코너를 이용을 해서 구매를 한다면 좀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으니까요. 한번 관심이 있으시면 그쪽으로 해서 구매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니면은 한 분께서 회원가입을 하시고 구매를 같이 한번 해보세요. 저 같은 경우도 얼마 전에 이제 아는 동생과 같이 구매를 해가지고 제가 물건을 받고 제 동생한테 물건도 보내주고 이런 식으로도 했었거든요. 배송비를 훨씬 더 아낄 수 있게 되는 거니까요. 자, 그리고 이 다트코너라는 사이트 이외에 다른 사이트들도 몇 가지가 있거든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다른 사이트도 제가 리뷰를 해서 거기에서 구매를 하는 방법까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고, 다트코너라는 사이트로 오늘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알려드린 이 정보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제 영상들을 꾸준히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다트티비 상우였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